자, 40과 네, 고려시대입니다. 고려시대 네, 필기시험 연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고려시대는요, 그 한국의 드라마 소재로 참 많이 나왔고요. 참 저도 대부분 다 네, 재밌게 봤습니다. 네. 자, 한번 이 시간도 재밌게 한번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10문제가 준비되어 있고요. 자, 1번. 네. 다음 어휘의 의미가 옳지 않은 것은, 자, 1번 정확하고 치밀한 것을 정교라고 한다. 그래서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죠. 아, 참 저거 정교하다. 또 비슷한 말은 정밀하다. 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네, 틀린 게 없죠. 네네. 자, 왕을 섬기며 벼슬하는 사람을 신하라고 한다. 그렇죠. 벼슬이 뭐예요? 뭐 관직, 뭐 공무원, 뭐 이런 높은 자리, 뭐 이런 거잖아요. 신하. 왕 밑에 있는 사람은 신하예요. 네, 그렇죠. 자, 이것도 그럼 3번, 4번이 틀렸는데요. 군인으로서 나라 일을 하는 신하를 무신이라고 한다. 여기 사진 무신이 나왔네요. 무신이 나왔어요. 4번 나란 일을 하는 신하 중 군인이 아닌 사람을 지배층이라고 한다. 그럼 무신의 반대말이 지배층일까요? 아니, 어떨까요? 그게 문제네요. 그렇죠? 그 무신의 반대말은 문신입니다. 네네네네. 그래서 정답은 네, 지배층이 아니라 네, 요거입니다. 4번. 반대말은 문신입니다. 문신. 네, 문신. 네, 그래서 네, 문신. 문신. 그렇죠. 네. 그래서 그 고려시대에는 그 무신 정권들이 그 정치를 막 그 자리를 차지하고 이런 것들이 있었죠. 자, 그 다음에 2번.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고려는 원래 문신 중심 귀족 사회였는데 무신들의 반란으로 인해 무엇 무엇이가 무신으로 바뀌었다. 어허, 이거 백성, 귀족, 지배층, 군인 세력.
어떻게 되나요, 이게? 뭐라 그럴까. 문신은 이제 뭐 학문하는 자, 문자고요. 무신은 그 군인이죠, 군인. 그렇죠? 네네. 그래서 여기 뭐 무신들의 반란으로 인해 백성이 무신으로 바뀌었다. 좀 이상하죠? 귀족이 무신으로 바꿨다. 그 무신들이 정권을 잡아서 귀족이 됐다? 이것도 조금 비슷한데요? 그럼 지배층이 무신들의 반란으로 인해 지배층이 무신으로 바뀌었다. 그러면 무신들이 지배를 한다. 그래서 그게 지배층이다. 일리가 있는데요. 그럼 4번. 고려는 원래 문신 중심 귀족 사회였는데 무신들의 반란으로 인해 군인 세력이 무신으로 바뀌었다. 여기 왜냐면 무신들의 반란이면 군인 세력이에요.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건 안 되고요. 그래서 이거 안 되고, 자, 이거는 이제 여기 무신이 군인 세력이, 이건 안 되고, 백성 안 되고요. 그럼 2번 아니면 3번이에요. 그렇죠? 귀족이 무신으로 바뀌었다. 아니, 안, 그 지배층 안에 귀족이 포함되는 거죠. 그렇죠? 지배층 안에 귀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다시 3번. 자, 후삼국과 관련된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여러분 이거 뭐 한국 사람도 아닌데 견훤이 누구고 궁예가 누구고 이거 뭐 누가 누구 신하였고 이거 참 헷갈리는 거죠. 예? 그런데요. 뭐 일단 시험 볼 때 한 번만 외워두세요. 네네. 자, 견훤은 호족 출신이다. 호족이 뭐예요? 호족이. 호족은 그 부유한 이런 지배층 뭐 이런 거예요. 왕건은 궁예의 신하였다. 궁예는 견훤의 신하였다. 아, 이게 어려워요. 그렇죠? 궁예는 후고구려를 세웠다. 아, 이게 어렵네요. 궁예는 후고구려를 세웠다. 어? 자, 여기서 왕건은 궁예의 신하였다. 요거 하나는 맞아요. 맞고요. 그 궁예가 이게 궁예예요.
여러분이 가끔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 장면을 가끔 보실 수도 있어요. 자주 예능에서 이걸 패러디, 이걸 응용해서 가끔씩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후고구려, 그 후삼국 시대에 후고구려가 있는데요. 후삼국을 세운 게 궁예예요. 예, 궁예. 그래서 이제 2번, 4번은 맞아요. 두 개 다. 그러니까 옳지 않은 것은 찾아야 돼. 제가 이렇게 표시하면 헷갈리네. 이렇게 표시해야지. 그렇죠? 그러면 1번 아니면 3번인데요. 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후삼국에 대한 걸 잠깐 볼까요? 후삼국에 대한 그 후삼국 여기에는 여기 있네. 아, 후삼국 여기 있네요. 궁예의 신하였던 왕건 맞네요. 그렇죠? 궁예의 신하였다 왕건은 맞아요. 그 다음에 또 호족 중에서 힘이 강했던 견훤 후백제. 호족 출신 견훤 맞네요. 호족 출신 견훤. 이것도 맞아요. 예? 그럼 정답은 3번이 틀렸습니다. 궁예는 견훤의 신하였다. 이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네네. 자, 그래서 그 궁예 신하, 여기에는 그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궁예가 견훤의 신하였다는 말이 없어요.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3번. 3번. 3번이에요. 네. 자, 4번. 네, 다음 공통으로 들어갈 알맞은 말은, 괄호 안에 공통으로 들어갈 알맞은 말은, 고려 태조 왕건은 무슨 무슨 무슨의 생활을 안정시키기 위해 세금의 비율을 10%로 정해놓고 그 이상 거두지 못하도록 했다. 또한 불교를 권장하여 그동안 전쟁으로 지쳐있던 무슨 무슨 무슨의 마음을 모으고자 하였다. 네. 자, 그러니까 공통으로 같아야 돼요. 전쟁으로, 여기서 봅시다. 전쟁으로 지친 사람이 누굴까요? 전쟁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군인도 있고, 뭐 백성도 있고, 상인은 백성 안에 포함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지배층, 뭐 전쟁이 났다고 지배층만 지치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볼게요. 고려 태조 왕건은 여기서는요, 그 백성하고 군인이 좀 뭐 여기에 맞아요. 또 지배층도 뭐 틀린 것 같진 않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맞는 게 나와야 돼요. 고려 태조 왕건은 무슨 무슨 생활을 안정시키기 위해 세금의 비율을, 세금을 받는 게 누구냐? 세금. 상인한테, 군인한테, 군인은 아니네요. 자, 군인은 아니네. 자, 군인은 아니에요. 그러면 왕이 돼가지고, 대통령이 돼가지고, 어? 그 생활 안정. 여기 힌트가 이거네요. 생활 안정이 힌트네요. 지배층의 생활 안정. 지배층은 원래 돈이 많은 사람들이니까 이것도 아니고요. 정답은 백성이네요. 그렇죠? 네. 왕건은 백성의 생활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지배자는 그 백성, 국민, 네? 그거를 안정시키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전쟁으로 지켜있던 백성의 마음을 모으고자 하였다. 백성이 들어가도 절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백성입니다. 네. 자, 5번. 고려의 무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신. 무신은 뭐예요? 군인이에요. 군인. 무신들 때문에 농민들의 반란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농민이 화가 났다는 거 아니에요? 무신들 때문에. 그렇죠? 네. 무신들은 불법적인 방법으로 세금을 많이 걷었다. 고려시대에 무신들이 못된 짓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어? 3번. 무신들은 불법적인 방법으로 땅과 노비를 많이 차지했다. 1, 2, 3번이 다 맞는 것 같은데요? 옳지 않은, 그럼 4번이 돼야 되는데, 원래 무신 중심의 귀족 사회가 문신으로 지배층이 바뀌기도 했다. 예? 아, 여기서 문제가 나타났네요. 원래 무신 중심 귀족 사회가 문신으로 지배층이 바뀌기도 했다. 이 말이 좀 이상한데요. 원래 무신이 아니고 여기가 문신이 돼야 되네요. 저도 헷갈리네. 여기서 원래는 이제 문신이었는데 제가 만들어 놓고 저도 헷갈려요. 네, 그래서 원래는 이제 문신 중심이었는데 그 무신으로, 여기가 이제, 여기가 무신이네. 여기가 무자가 들어가야 되네. 그렇죠? 왜냐면 무신들이 반란이 일어나 가지고 막 그냥 세금도 많이 거두고 막 땅과 노비도 차지하고, 네네네. 그래서 그렇게 된 거예요. 네. 자, 그래서 무신들이 정권을, 여기 사진 보면 무신이 정권을 틀어잡고, 네? 나라를 이랬다 저랬다 했단 말이에요. 네. 자, 그러면 자, 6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6번. 네. 자, 6번. 어이구, 6번이 문장이 긴 게 나왔네요. 고려와 다른 나라와의 관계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아라비아, 중국, 일본 상인들이 와서 물건을 사고 팔았다. 네, 이거 분명히, 제가 이거를, 아하, 이거 번호를 이렇게 또 잘못 해놨네요. 열심히 하다 보니까 헷갈려가지고 저도. 네. <clears throat> 고려의 벽란도는, 벽란도가 어디 있지? 벽란도가요, 인천 우에 있습니다. 지금은 북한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당시 국제적인 무역항으로 널리 알려졌다. 아라비아 상인들을 통해 코리아가 세계에 알려지기도 했다. 한반도에 다른 나라가 세워져도 고구려라는 이름으로 기억할 정도로 알려졌다. <clears throat> 나라가 계속 바뀌어 왔잖아요. 어느 나라도 나라가 안 바뀐 나라가 어디 있어요. 그렇죠? 네, 정권이 바뀌면서 요즘을 사는 지금은 언제 바뀌었죠? 조선시대 바뀌고 이제 일제강점기 시대에 이제 그 후로 바뀌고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거고요. 그러면 잠깐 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이게 사진이 너무 작네. 벽란도가 여기 위에, 여기 개성에서 가깝네. 여기 그 개성, 북한의 개성 바로 옆에 있네요. 여기서 고려의 벽란도는 중국인, 일본인, 아라비아 상인까지 와서 물건을 사고 파는, 맞네요. 국제무역항 맞고요. 당시 아라비아 상인들까지 왔고요. 고려가 코리아라는 이름을 전 세계에 알려진 계기가 됐고, 다른 나라가 세워져도 고려라는, 고구려가 아니라 고려로 기억할 정도였다. 네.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 아니고, 4번이 틀렸습니다. 고구려가 아니고 고려입니다. 고려. 자, 구자를 빼면 고려잖아요. 그렇죠? 대한민국. 대한민국 해서 보세요. 이거하고 이거 빼면, 아니, 민자를 빼면 한국이잖아요. 그렇죠? 한국 이렇게, 예, 줄임말이죠. 그렇죠? 고구려에서 구자를 빼고 고려 이렇게 된 거네요. 그렇죠? 대한민국에서 한국, 대자고 민자 빼고요. 네. 자, 다음 7번. 고려시대 때, 가로 안에, 요 가로가 여기 있네요. 문장은 길지만 그냥 쉬워요. 이거는요. 네. 고려시대 때에는 개방적인 대외정책을 펼치면서 거란, 여진, 몽골 등 한반도 북쪽의 외국인이 고려에 많이 들어왔다. 이들이 고려의 자리를 잡고 살면서 고려의 주민 구성과 문화가 다양해졌다. 특히 고려 후기에는 몽골과 교류하면서 지배층 사이에서 옷의 아랫도리 부분에 주름을 잡아 활동하기 편하게 만든 철릭과 같은 몽골식 옷이 유행하였다. 또한 누구누구 즐겨 먹던, 네, 만두, 순대, 설렁탕, 소주와 같은 증류 방식, 액체에 열을 가해 증기로 만든 다음 차갑게 하여 다시 액체로 만드는 방식으로 술을 만드는 방법이 몽골을 통해 전파되어 오늘날에 이르고 있다. 네, 그래서 이 문장이 참 재미있네요. 그렇죠? 네, 예, 철릭이란 옷. 여러분도 궁금하니까 제가 그 인터넷으로 철릭 한번 보여드릴게요. 철릭. 철릭. 여러분 자주 보는 옷이에요. 봅시다. 철릭. 자, 철릭. 원피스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게 철릭이에요. 이렇게. 철릭. 예? 네. 이렇게 주름 잡아서 이런 거. 철릭이에요. 네. 이런 게 이제, 뭐, 한복은 좀 길잖아요. 원래 밑에까지 내려오는데, 이제 이런 게 철릭이다. 네, 이게, 네, 이게 짧은 거. 철릭이네요. 짧은 거. 자, 그래서 몽골식이 유행하 또한, 그러면 거란인, 몽골인, 여진인, 일본인이 즐겨 먹던 만두. 당연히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몽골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네, 당연히 뭐죠? 네, 몽골인이죠. 몽골인. 그렇죠? 몽골인이 즐겨 먹던 만두, 순대, 예, 설렁탕, 소주. 이게 한국 음식이 돼버렸어요. 근데 지금 몽골에서도 이게 유행하는지 모르겠네요. 네. 왜냐면 짜장면이 중국 음식인데 그 똑같은 짜장면이 중국에 없잖아요. 다르잖아요, 완전히. 그런 것처럼 혹시 이것도 그런 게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8번 고려시대에 발달한 종교가 아닌 것은, 고려시대에 발달한 종교가 아닌 것은, 유교, 도교, 불교, 힌두교. 고려시대에 많은 종교들을 이렇게 인정해줬다고 했는데, 네, 생소한 종교가 하나 있죠. 8번, 네, 8번에, 네, 8번에, 힌두교죠. 힌두교. 힌두교는 그 역사책에서, 한국 역사에서 힌두교는 거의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교, 도교, 불교는 이제 자주 나오는데요. 잠깐 볼까요? 여기 있네요. 고려시대에는 불교를 중심으로 유교, 도교 이렇게 이제 나와요. 네. 무속신앙까지 여러 종교가 발달하였다. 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9번, 네, 두 문제가 남았습니다. 불교 관련과 고려시대 문화 보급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세계 최초의 금속 활자를 만들었다. 이거는 뭐 너무 유명해서, 네, 이건 뭐 당연한 거고요. 독창적인 도자기 상감 청자가 등장했다. 이거 여기 이거 이제 나왔죠, 그렇죠? 네, 그래서 네, 요거 뭐 당연히 맞고요. 고려청자 하면은 하여튼간 유명하잖아요. 고려청자. 뭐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하여튼간, 네. 그 경매 시장에서 고려청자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렇죠? 자, 그다음 팔관회는 부처님의 행복을 비는 행사이다. 불교는 귀족과 백성에 이르기까지 많은 사람이 믿은 종교이다. 그럼 이 두 개가 둘 중에 하나 틀린데요. 팔관회라는 게 좀 익숙하지 않은 말이에요. 팔관회. 그럼 사진 한번 잠깐 볼까요? 여기 팔관회 사진이 있는데요. 팔관회. 팔관회가 불교 행사는 맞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부처님의 행복을 비는 행사이다. 이게 좀 이상한데요. 3, 4번. 그럼 한번 잠깐 교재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하, 여기 나왔네요. 여러분 글자가 작지만 교재가 있으시니까 나라의 발전과 개인의 행복을 비는 불교 부처님 얘기가 없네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여기서 또 불교는 귀족부터 백성에 이르기까지 많은 사람이 믿었던 종교로, 그래서, 네네네. 그래서, 네. 그래서 여기서 팔관회는 부처님이 아니고 백성입니다. 백성. 백성. 네, 백성입니다. 백성입니다. 네네. 자, 마지막 이제 10번입니다. 고려사회의 모습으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네네네. 진보적이다. 일부 일처제이다. 일부 일처제는 뭐예요? 남자가 부인 한 명만, 네? 해당하는 게, 그렇죠? 부인이 두 명 이상, 한 명 이상 안 된다, 이런 거죠. 무속신앙은 인정받지 못했다. 남녀가 평등한 대우를 받았다. 무속신앙이 뭐야? 미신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럼 이거는 아까 교재에 잠깐 나온 것 같은데 여기 있네요. 아하, 여기 있네요. 아, 여기 있네요. 고려시대에는 불교를 중심으로 유교, 도교, 무속신앙 등 여러 종교가 발달하였다. 이건 맞아요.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 남편 한 명과 부인 한 명, 일부 일처제가고요. 그 다음에 남녀가 비슷한 수준, 평등, 또 진보적, 그렇죠. 그래서 자, 여기서 틀린 거, 무속신앙은 여기가 틀린 정답이 이게, 예. 자, 이건 다 맞고요. 정답은 3번 무속 인정 받았어요. 네네네. 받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약간 재미있고 짧아요. 한 장짜리인데. 네네네. 자, 이거 이제 그 구술형, 네네. 다음 구술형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 자, 이 시간 도움이 되셨으면, 네, 구독, 좋아요. 자, 뭐 이미 구독하셨고 그러니까 이제 좋아요 한번 누르시면 되죠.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